안녕하세요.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부항면에 있는 어, 토지와 주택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 이 토지와 주택은 부항댐에서 약 한 십오 분 정도 계속 남쪽으로 올라가면 도로 옆에 이 토지가 있습니다. 아, 제가 가본 음, 이곳은 일단 그 도로하고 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지은 지 이제 한 햇수로 한 육 년 정도 된 새 집입니다. 새 집이고, 어, 사람들이 이곳에 계속 뭐 이렇게 거주하지 않아서, 어, 생활 하자가 크게 많이 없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에는 자갈을 깔아서, 어, 또 비가 오고 이렇게 하면은 차가, 어, 흙에 빠지지 않도록, 예, 자갈을 싹 깔아 놓았습니다. 자, 이제 주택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주택 외관도 상당히 뭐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주택입니다. 농업용 전기와 일반 전기가 같이 들어와 있는, 어, 주택이고요. 어, 주택 면적은 스물여덟 평이며 어, 보시고 있는 브리핑 자료와 같이 토지 면적은 천삼백십 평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예, 경량 철골 구조로 저 지어져 있고 방 두 개, 다용도실 하나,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에 또 창고가 하나 있고요. 지하수로 사용하고 있으며 정화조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준공되었고요. 또 외부에는 농막이 큰 게 하나 있고요. 찜질, 찜질을 할 수 있는 온돌방 하나 있고, 예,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주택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이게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어, 서쪽하고 북쪽으로 창이 나 있으며 굉장히 밝은, 예, 방입니다. 현재는 지금 옷방으로 쓰고 있어 가지고, 예, 조금 뭐 그렇긴 합니다만, 예, 이런 곳에 뭐 방이 세 개가 있을 필요가 없죠. 보통 보면 두 개를 넣고 화장실 하나 넣고 그리고 거실을 좀 크게 합니다.
예, 자, 거실입니다. 거실은 에, 바닥은 다 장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장판이 좀 이렇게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그런지 좀 우는 그런, 어, 그게 있는데 나중에 손 좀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우측에 있는 것이 예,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꽤 크고 시골 생활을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크기로 만들어졌습니다. 김치냉장고가 들어가고도 굉장히 큰 공간이 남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활 하자가 크게 없는 주방입니다. 이 주방은 뭐 손대실 필요 없이 깨끗한 상태로 현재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예, 욕실입니다. 욕실도 뭐 크게 손볼 게 없는 깨끗한, 깨끗한 욕실입니다. 욕실 옆에 외부로 향하는 커다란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 기름 보일러가 있고요. 꽤 큰 창고입니다. 그리고 이 창고에서 문을 열면은 예, 외부하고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은 동향과 어, 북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방은 어, 붙박이장을 놓고도 그래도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되는 뭐 작지 않은 어, 그런 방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적당한 크기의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깥에는 아까 보았던 예, 정원이 있고요. 이분들이 이 집을 내놓는 이유는 지금 다른 데도 집이 한 채 더 있는데 지금 두 집 살림을 하기가 너무 힘들고 또 농지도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예, 지금 내놓는 것이라고 합니다. 전원생활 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곳인데 공기도 좋고, 그런데 현재 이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주로 시내에서 어, 이루어지는 일들이기 때문에 이곳으로 어, 들어와서 생활하는 게 많이 힘들다고 하십니다. 예, 저기 안쪽에 포크레인 보이시죠? 이분들이 하시는 일들은 건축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자, 이제 창고 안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창고 안은 일단 그 이분들이 사용하는 물건을 많이 진열해 놓았고요. 또 주방을 만들어서 예, 주방에서 음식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살림살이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 또 화목 난로가 있습니다. 이것까지 다 드리고 그래 간답니다. 그리고 이 이제 방이 있는데 이 방은 온돌방입니다. 굉장히 따뜻한 방인데, 예, 지금 저쪽에 보면은 장판이 좀 탔는 게 보이죠. 예, 굉장히 뜨끈뜨끈한, 예, 그런 온돌방입니다. 이 농막 비닐하우스의 바닥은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농기구는 이곳을 매입하시는 분들께 필요하시면 다 드리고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이 온돌방에 불을 떼는 아궁이입니다. 예전에 어릴 적 추억이 소록소록 피어나는 아궁이입니다. 자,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이 토지 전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지금 보이는 토지는 평평한 토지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은 예, 경사도가 약간 있습니다. 뭐 크게 경사도가 많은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 토지의 그 주택 쪽에는 또 작은 연못도 하나 있습니다. 그것을 잘 만들면은 아담한 정원의 연못이 되겠죠. 예, 농업용 전기가 예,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콘크리트 박스가 예, 지하수입니다. 그리고 조금 올라가면은 예, 버섯을 재배하는 버섯 하우스가 저기 위에 있습니다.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그런 토지인데, 예, 뭐 토지 경사도는 크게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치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곳이. 저기 위에 사과밭은 다른 사람 소유입니다. 그리고 여기 버섯밭 위에 철조망이 있는 곳까지가 이 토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버섯밭은 종균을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예, 지금 거래를 하시면 이것까지 다 드리고 그냥 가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도 보시기에 경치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어, 너무 좀 안정감이 있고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 어, 앞쪽 도로 쪽에는 또 하천처럼 물이 뭐 내려오는데 그곳은 어, 도로부지입니다. 도로부지라서 이 땅을 사시는 분들이 어, 필요하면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도로 옆이라서 접근성도 좋고 뭐 차량이 크게 많이 지나다니지는 않습니다. 예. 이곳은 지례면에서는 한 십오 분 정도 와야 되고요. 부항댐에서는 한 십 분 정도 차량으로 와야 됩니다. 그리고 도로 옆에 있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의 입지 조건을 잘 살리면 따로 이 농가소득도 올릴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위치가 되는 토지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 구경 잘 하셨죠? 어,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집파는땅돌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